자, fx가 x랑 x 플러스 2, x 플러스 4인데 f prime k가 0을 만족시키는 k의 값의 합을 구하래. 그치? 자, 이거는 원래 지금 3개라 뭐 얘 미분 그대로 얘 그대로 얘 미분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보다 그냥 전개한 다음 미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더 빠르고. 전개하면 x제곱 6x 플러스 8이잖아. 그럼 x세제곱 6x제곱 8x지. 그지? 그럼 그냥 미분해서 자, 3x제곱 12x 플러스 8이지. 거기다 k 대입해서 3k제곱 12k 플러스 8이 0이니까 얘가 0 되는 거 찾는 거잖아. 근데 실수 k에 합구하는 거니까 두 근의 합구하는 게 뭐죠? 마이너스 a분의 b지? 마이너스 3분의 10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주는 거지. 오케이?